자, 오늘도 컨커러스 블레이드 한번 달려봅니다. 지금 제가 영상을 만들고 있는 거는 아마 올릴 때쯤 새 시즌이 출시가 될 거예요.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현재 스팀에서 한글 완벽 지원까지 포함해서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해요. 안 그래도 무료라서 그냥 혼자 심심할 때마다 이렇게 찾아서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데 거기다 광고까지 얹어지니 이게 바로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어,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컴블 어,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게임 속에서 플레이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어, 그 다음 영상에서 새 시즌 관련해서 영상을 또 한 번 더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여기 보시는 이 새로운 병종들 있죠. 이건 이제 기존에 있었던 시즌에 나온 새로운 병종들이고, 나중에 이제 새 시즌이 오픈되면 또 여러분들이 하, 사용할 수 있는 새로운 병종들이 여기 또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번 오픈하게 될 시즌에서는 새로운 또 시스템으로 무슨 룬 시스템이라는 게 도입이 됐다고 하는데, 예, 그 룬 시스템에 대한 것도 새 시즌 오픈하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삼십까지 어, 기존에는 이제 활을 사용하고 있었잖아요. 이 단궁을 쓰고 있었는데 이 계속 하다 보니까 약칼이 좀 좋아 보여서 저는 이번에 약칼로 바꿔서 플레이해 볼 생각입니다. 약칼은 요건데 엄청나게 큰 검이에요. 이 약칼이 어떤 건지 한번 살짝 무기훈련사한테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컴블에는 무기가 엄청나게 다양한데, 무기는 이제 여기 보시면 워해머, 단군, 쌍도, 도순, 화승총, 약칼, 관도, 건방패, 도끼, 창, 아, 장궁 뭐 요렇게 해서 총 열한 개까지나 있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이 단궁은 예, 자신의 병사들을 앞세워두고 뒤에서 안전하게 지원 사격하는 식으로 플레이하는 게 가능해서 좋기는 했는데, 한 번씩 이제 여러 명씩 죽이는 게 안 돼서 좀 불편한 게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그래서 시원시원하게 적들을 조질 수 있는 이, 이 약칼로 어, 갈아탈 생각이에요. 이 약칼 일단 연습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보입니까? 이겁니다. 이렇게 해서 쓰는 거야 이거. 예, 예. 그렇지. 뒤치기. 오케이. 야, 훈련사 처치했습니다. 약칼 괜찮지 않습니까? 저는 이제 약칼로 갈 겁니다. 자신이 주로 사용하는 무기가 여기 스킬 트리 있죠. 계속 그거를 쓰다 보면 이렇게 해당 무기에 대한 이 무예 포인트 같은 걸 얻을 수 있어요. 이 무예 포인트를 통해서 어 자기 이제 기존에 쓰던 무기들을 좀 더 강화시킬 수 있는 스킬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를 올려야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좀 좋은 무기 고르는 것도 좋겠죠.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무기를 고르셨으면 이제 실제 전투에 돌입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제이 눌러서 어, 어떤 걸 해볼까 한번 보는데, 저는 공성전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레벨이 삼십이 됐더니 여기 걷는 자의 죽음, 뭐 협동작전 이것도 이제 오픈이 됐네요. 저 이거는 안 해봤습니다. 제가 삼십 찍은 지 이제 얼마 안 돼서 일단 공성전 한 판 하고 한번 걷는 자의 죽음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이거 일단 공성전 뛰어 들어갑니다. 제가 공성전 좀 어느 정도 마스터했습니다. 내 병사들 중에서 어, 나 이제 삼십 렙이니까 이, 이거 한 개 뽑자. 시간제 무료 부대긴 한데 이거 한 개, 이거 한 개 쓰자. 이 바로 별 사 점 오 개다 이거. 아, 이거 할 걸 그랬나? 아씨, 아니다. 그냥 하자. 이렇게 하자. 이거 하고 어, 때마침 공성전이 잡혔네요. 바로 들어가 봅시다. 이거 쓰자. 이거 쓰자. 이거 주, 졸라 세 보인다. 아, 이번에는 제가 이제 공격팀이네요. 이제 수비하는 쪽이 적들이고 공성무기 같은 거 사용해서 뚫고 들어가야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쪽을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일단 가자. 우리 애들 V 눌러, 아, V가 아니고 C 눌러서 따라오라 하고. 아, 야, 나, 어, 약칼로 안 바꿨네. 아, 약칼로 못 바꿔 끼고 왔다. 이 약칼로, 아이씨, 망했다. 야, 일단, 일단 일, 일 번 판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 판에 약칼로 갈아 낄게요. 야, 이거 지금 G에서, 야, 나 이런 거 있거든. 이게 공성, 뭐, 공성전에서 내 쓸 수 있는 그, 그런 건데 한번 써볼게요. 잠만. 에프 일 번, 에프 이 번이요. 밑에 좌측 하단 보이시죠? 우리 병사들을 여기다가 배치시킬 수 있는 포메이션입니다. 포메이션. 그리고 스킬도 있어요. 요 보면 일 번 누르면 스킬 같은 게 있는데, 요거는 여기다가 지금 쓰지 말자. 나는 근데 들어갈 필요가 없는데, 나 약칼 아니잖아. 나 지금 약칼이 아닌데. 자, 일단 우리 편들 들어간 김에 싸우자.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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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로 해서 한 번만 쏴볼까? 야, 몹들 모여있는 곳에 한번 쏴보자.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 야, 야, 저기 개쩐다. 야, 여기 한번 쏴볼게요. 야! 볼까, 볼까? 웃! 이게 내, 어이, 봤나, 봤나, 봤나. 데미지 봤나? 우와, 이씨, 야, 이게 개쩐다, 야, 잠시만. 한 번 더 쓸 수 없나? 아, 야, 장군포 개량한 거 여기 설치해서 쏴버리자. 자, 이렇게 해서, 야, 우리 병사들 일로 오라 하자. 야, 저 나쁜 놈 저 나한테 쏘고 있다, 저거. 이 새끼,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쏴버리, 쏴버리, 쏴버리자. 그렇지, 그렇지. 야, 쟤, 쟤도 한 방 맞춰보자. 아, 내 총알. 이야! 죽여라! 아이, 못 맞췄다, 이씨. 야, 이번 거 내 거 이 낭비한 수준이 이 정도는 낭비한 건데, 이거. 야, 여기 우리 편밖에 없잖아. 아, 나 이거 괜히 깔았다. 여기 말고 다른 곳에 깔걸. 일로 와봐. 야, 이 스킬 한 번만 써보자. 한 번만 써보고 싶다. 자, 스킬! 그렇지! 이야! 빠바방! 야, 잘못 썼다, 내가. 야, 일로 따라온나, 얘들아. 따라온나. 후퇴, 후퇴. 후퇴. 야, 내 거 다 털렸다, 야. 두 마리 남았다. 야, 스킬 써볼래. 나 망했는데. 야, 나 병사 충원하러 가야 되거든요. 지금 맵상에서 보면은 저, 저 십자가 표시 있죠. 여기서 병사를 다시 충원할 수 있어요. F로 이번에는 기병, 아니다, 얘 하자. 파란 색깔이 더 셀 것 같다. 그래서 저놈들이 이제 방패를 쓰는 애들이거든요. 얘들은 이제 방패인데, 얘들을 앞에다가 방패로 막아놓고 길막 해놓고 뒤에서 졸라 갈기는 거지. 자, 인간 방패들 여기로 와라. 에프 이 번으로. 에프 이 번 여기. 그렇지. 야, 그 또 설치하니까 또 없어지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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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우리 애들 여기 설치. 여기로 설치해라. 여기로 설치해라. 이 안에, 이 안에, 이 안에, 이 안에 설치를 해버리고 요거 점령시키자, 점령시키자. 자, 싸우네요. 자, 우리 병사들 지금 중간에서 완전 가드 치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 야, 이렇게 가드 치는 동안 우리 옆에 병사들이 다 때려줍니다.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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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뚫어버리고 요 빨간 색깔 깃발 우리가 먹으면 됩니다. 자, 어, 나 죽겠는데. 잠시만. 나 T 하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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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스킬 쓰고 이렇게 조금씩 뒤로 가면서. 잡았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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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다, 뚫렸다, 뚫렸다. 뚫렸다, 뚫렸다. 야, 우리 병사들 다 죽었네. 나 이제 병사 없다. 또 충원하러 가야 된다. 자, 여기 우리가 먹었습니다. 야, 얘들 나쁜 놈들인데 이거. 좀 와라. 나 좀 도와줘. 야, 야, 임마, 나 죽인다, 나 죽인다, 나 죽인다. 째라, 째라, 째라! 여기 지금 내가 볼 때 그렇게 고인물은 없다 지금. 그래서 지금 좀 할만한 편인 것 같아.
와, 이거 봐라, 보입니까? 야, 청룡호를 또다. 오, 개잘한다. 야, 공기 공기. 나 부활하는데 이번에 말병들 갖고 가자. 야, 뚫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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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렸다. 저 나쁜 놈이 나, 나 겨냥하고 있잖아 지금. 안된다. 제발 한 번만 쏘자, 한 번만. 자, 쏴라. 야, 야, 한 마리 맞추는 건 뭔데 이거. 아, 야, 이 나쁜 놈. 어, 야, 부셔졌다. 아우, 나 이거 이겼나. 아, 패배했네. 야, 나 그거 괜히 썼다. 나 그냥 아껴놓을걸. 아씨. 야, 일단 근데 근위군, 얘, 얘들 방금 우리 뽑은 병사 레벨업 했습니다. 야, C 플러스면 이거 거의 뭐 성적표 바닥이네. 자, 자, 이번에는 공성전 한번 해봤잖아요. 공성전 지금 제가 좀 실패적으로 했는데 그 전에 나 이거 한 번만 해보고 싶다. 걷는 자의 죽음, 이게 뭐지? 이거 레이드 같은 거 같은데 장수만 투입되는 보스전 스테이지라는데 이거 한번 해보자. 나 또 약할 안 했지. 아, 야, 보스전에서는 오히려 약할이 불, 불리할 수도 있다. 어, 너무 세 보이는데. 저 어째 잡노? 잡아보자. 오! 야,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내가? 나한테 오면 어떡하는데 니네. 야, 활로 하니까 이게 다행인 게 활로 하니까 피하면서 할 수 있잖아 이거. 얘들아, 내가 이렇게 유인할 테니까 니네들이 뒤에서 때려라. 얘들도 다 원거리 무기 갖고 왔네요. 이불로 그렇게 했나 보다. 자, 헤드 맞추고. 야, 피가 깎긴 깎이는데? 야, 이거 계속 이렇게 노가다하면 잡겠다. 야, 수고 많았다. 자, 명성 올라갔다. 우와, 명성 플러스 이백에 뭐 천구백구십 골드, 저, 그 전투 코인 얻었네. 어, 와, A 플러스. 오케이, 잘했다. 깼다. 전장 끝. 약칼입니다 이제. 자, 약칼로 갈아 낄게요. 이거 아까 전에 무슨, 저번에 무슨 보상으로 얻은 건데 약칼 이거 좀 데미지 좋은 것 같아요. 부가 속성도 붙어있고 이걸로 해서 한번 싸워볼게요. 자, 이때 여기서 그렇지, 스킬 스킬. 와, 졸라 세다. 어, 피까지 빤다. 이 봐봐. 이게 흡혈, 흡혈 기술. 졸라 세네. 야, 다 잡았다 벌써. 나 이때까지 왜 단궁 쓰고 있었지? 야, 단궁 개 썩었네. 약칼이 훨씬 낫다 나는. 야, 나한테는 약칼이었다. 자, 얘들아 치자. 뒤치기 가고 다 다시. 그렇지. 피 빨자, 피 빨자. 헛, 둘, 셋, 그래. 우와. 야, 이거 뭐 나 혼자도 잡겠다. 야, 야, 이 재밌구만. 타격감 지렸네. 야, 죽어라. 내 말이다. 죽여라. 사. 야, 벌써 오십육. 아까 단궁이었을 때는 공성전 끝날 때까지 육십 마리 잡았는데, 야, 지금 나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육십 명이다. 야, 한 번만에 모여있을 때 잡는 게 진짜 시원하다. 자, 둘. 어우, 나 잘 잡는다, 야. 어, 야, 승리했다, 야, 미친다.
내 잘한 거 맞나 근데? 나 성적표 좀 보자. B. 아, B라도 잘한 거 아니가 이거. 일단 그 약할 좀 내 실력 좀 키워야겠다. 약할 실력 좀 키우고 레벨 조금 더 up해가지고 제가 다음 영상을 아예 그 시즌 새 시즌 오픈하고 나서 올린다 했잖아요. 그때 한번 해볼게요. 일단 오늘 영상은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이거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지금 화면에다가 어, 기프트 코드 어, 띄워드릴 테니까 이거 확인하시고 선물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기프트 코드 꼭 한번 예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